국산 장거리 강자를 가리는 스포츠 조선배 시작했습니다. 초반 선두 6번 대한질주를 필두로 안쪽 4번 스팟 플래터 그리고 5번 디터미네이션 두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안쪽 6번 대한질주와 13번 디터미네이션, 그 뒤쪽에서 팽팽하게 맞서는 세 마리의 말들 5번 치프 인디와 10번 레이 3, 4, 5위권 선두는 안쪽 6번 대한질주냐 바깥쪽 13번 디터미네이션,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5번 치프 인디, 안쪽 13번 디터미네이션을 따라갈 수 있을지 선두 지키는 13번 디터미네이션이
2등급 말들의 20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6번 디터미네이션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앞서 나오고 7번 문학조이도 안쪽에 4번 마이티우와 8번 레이먼드 두 마리가 3, 4위권 선두 유지한 채로 6번 디터미네이션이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4번 마이티후와 7번 문학조이가 앞서기 시작하고 지켜내고 바깥쪽 3번 대변화가 2위권까지 치고 나옵니다. 6번 디터미네이션은 3위까지 밀려난 모습. 4번 마이티후는 안쪽 자리 단독 선두입니다. 3번 대변화가 2위권, 뒷선의 3위권 다툼에는 6번.
퀴즈 투어 시리즈의 첫 관문 동아일보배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이 출발이 빨랐습니다. 1번 러블리 K와 2번 플로리다 파워, 그러나 바깥쪽 금세 선두자리 차지하는 8번 라온핑크와 12번 라온퍼스트 두 마리가 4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12번 라온퍼스트가 안쪽 8번 라온핑크를 뒤로 한 채 종반 선두 12번 라온퍼스트와 13번 클리어검 거리차는 3마신 4마신차 벌어진 채 단독 선두 12번 라온퍼스트 4연승 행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12번 라온퍼스트와 13번 클리어검. 서울 8경주 혼합 3등급 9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1번 케미블루가 출발이 다소 늦었습니다. 초반 안쪽에서 3번 더 스파이커와 2번 블루마카롱, 박전의 우승까지 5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8번 백색광채 선두로 올라섰고 2위로 처진 7번 인천 캡틴입니다. 선두자리 8번 백색광채 좋아지고 있는 6번 트리플 킹덤입니다. 8번 백색광채 바깥쪽 6번 트리플 킹덤이 따라잡을 수 있을지 8번 백색광채와 거리차 좁혀나가는 6번 트리플 킹덤, 8번 백색광채가 지킵니다. 8번, 6번, 7번.
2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가장 바깥쪽 12번 인천치프의 출발이 더뎠고 한가운데 5번 대한질주가 대한질주 계속해서 단독 선두 이끌면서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두는 시점입니다. 5번 대한질주와 박으룬 기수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고 9번 흥록대부와 김용근 칩까지 3마리의 3파전으로 좁혀집니다. 바깥쪽 4번 치프인디 문세영 기수 가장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4번 치프인디 선두로 올라섰고 9번 흥록대부와 11번 마이티 칩까지.
2등급 경주 1400m 제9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마 매니챔프 좋은 출발입니다. 2번마 매니챔프가 선두, 바깥쪽 2위는 바깥쪽 10번마 세네선도 선두권, 10번마 세네선도 선두권 가담하고 11번마 돌아온 난리가 바깥쪽을 공략합니다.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13번마 클린업 샤인 한가운데 안쪽에 2번마 매니챔프, 바깥쪽에 5번마 바렘과 안쪽에서는 6번, 바깥쪽에 10번마 세네선까지 선두권의 모습 보입니다만 5번마 바렘과 안쪽에 6번 두 마리의 종반 대결, 5번마 바렘과 6.
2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위너브라운 좋은 출발, 바깥쪽에서는 9번 서울탱크와 12번 흥록대부가 빠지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9번 서울탱크가 아직까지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으로 파고드는 8번 볼트맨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안쪽 추격하는 8번 볼트맨, 9번 바깥쪽에서는 12번 흥록대부와 10번 센스쟁이가 외곽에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0번 센스쟁이 가장 외곽에서 걸음이 좋고 12번 흥록대부, 9번 서울탱크 혼전 양상 속에서 12번, 10번. 2등급 말들의 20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6번 디터미네이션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앞서 나오고 7번 문학조이도 안쪽에 4번 마이티우와 8번 레이먼드 두 마리가 3, 4위권 선두 유지한 채로 6번 디터미네이션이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4번 마이티후와 7번 문학조이가 앞서기 시작하고 지켜내고 바깥쪽 3번 대변화가 2위권까지 치고 나옵니다. 6번 디터미네이션은 3위까지 밀려난 모습. 4번 마이티후는 안쪽 자리 단독 선두입니다. 3번 대변화가 2위권, 뒷선의 3위권 다툼에는 6번.
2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위너 브라운 좋은 출발, 바깥쪽에서는 9번 서울탱크와 12번 흥록대부가 빠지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9번 서울탱크가 아직까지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으로 파고드는 8번 볼트맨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안쪽 추격하는 8번 볼트맨, 9번 바깥쪽에서는 12번 흥록대부와 10번 센스쟁이가 외곽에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0번 센스쟁이 가장 외곽에서 걸음이 좋고 12번 흥록대부, 9번 서울탱크 혼전 양상 속에서 12번, 10번.
국산 장거리 강자를 가리는 스포츠 조선배 시작했습니다. 초반 선두 6번 대한질주를 필두로 안쪽 4번 스팟 플래터 그리고 5번 디터미네이션 두 마리가 직선적으로 먼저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안쪽 6번 대한질주와 13번 디터미네이션, 그 뒤쪽에서 팽팽하게 맞서는 세 마리의 말들 5번 치프 인디와 10번 레이 3, 4, 5위권 선두는 안쪽 6번 대한질주냐 바깥쪽 13번 디터미네이션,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5번 치프 인디, 안쪽 13번 디터미네이션을 따라갈 수 있을지 선두 지키는 13번 디터미네이션이.
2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위너 브라운 좋은 출발, 바깥쪽에서는 9번 서울탱크와 12번 흥록대부가 빠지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9번 서울탱크가 아직까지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으로 파고드는 8번 볼트맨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안쪽 추격하는 8번 볼트맨, 9번 바깥쪽에서는 12번 흥록대부와 10번 센스쟁이가 외곽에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0번 센스쟁이 가장 외곽에서 걸음이 좋고 12번 흥록대부, 9번 서울탱크 혼전 양상 속에서 12번, 10번.